저희 이제 토론식 발표를 이제 하려고 계획을 했고요. 지금부터 이제 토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Old and New 토론의 진행을 맡게 된 사회자 권강민입니다. 최근 사회 여성들에 관한 많은 문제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 중 오늘은 여성 성상품화에 대해 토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각 패널들부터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성 측 패널 서덕원 학우분, 김민지 학우분이십니다.
가자, 가자, 화이팅!
반대 측 패널 이미연 학우분, 유승현 학우분, 최은하 학우분이십니다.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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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대중문화 속에서 나타나는 여성 성상품화에 대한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아이돌 여자친구의 굿즈 판매 중 사람 키만한 인형 아이돌들의 사진을 붙여놓아서 다키마쿠라를 연상케 하는 성상품화로 문제가 된 일이 있습니다. 이에 관련하여 아이돌 성상품화에 대해 각 패널의 의견이 어떠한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반대측 말씀해 주세요.
아이돌을 소비하는 주요 연령대는 10대 청소년들이라고 합니다. 이들이 성적으로 자극적인 요소에 많이 노출되다 보면 많이 문제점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아이돌 성상품화에 반대합니다.
네, 아이돌 소비 연령대를 고려하신 의견이시군요. 바로 찬성 측 말씀해 주세요.
성적 결정권은 개인의 자유의지로 인한 자기결정권입니다. 이에 대한 규제는 개인의 행복 추구권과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찬성 측 입장은 표현의 자유는 개인이 이제 판단해야 할 문제이며 제3자가 개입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입장입니다. 반대 측 반론하시겠습니까?
네. 아이돌 개개인의 표현의 자유에 대한 찬성 측의 의견은 충분히 동의합니다. 하지만 그로 인한 비난은 아이돌들의 정신적 고통을 초래합니다. 그렇다면 찬성 측은 성희롱 같은 비윤리적인 비난도 표현의 자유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런 성희롱 같은 비난들은 윤리적으로 잘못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것은 표현의 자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네, 두 측의 의견 잘 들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서브컬처에 나타난 여성 성상품화에 대하여 의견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서브컬처란 영화, 게임 등 미디어에 나타난 문화를 칭합니다. 먼저 의견 있으신 분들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윤 창출을 위한 기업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여성을 이용한 광고들은 좀 더 나은 이윤 창출을 위한 도구일 뿐 성상품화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찬성 측의 입장은 마케팅 전략일 뿐이지 단지 성상품화는 아니라고 주장하고 계십니다. 이에 반해서 반대 측 입장은 어떠하신가요?
찬성 측 입장에 대해 아예 동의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러한 끊임없는 여성 캐릭터의 상품화 소비는 악순환을 초래할 뿐 되려 기업 이미지에 악영향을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기업의 진정한 수익 창출을 위해서는 여성 캐릭터에 대한 성상품화가 아닌 품질 향상에 더욱 초점을 맞춰야 할 것입니다.
반대 측의 입장은 기업이 이익 창출이란 목표를 위해선 여성 성상품화보단 품질 향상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주장하십니다. 이에 대한 찬성 측 반론 있으십니까? 네, 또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네.
더불어 여성 성상품화로 인한 여성 성범죄율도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은 알고 계십니까?
성상품화로 인한 성범죄율 증가는 극히 일부라고 생각합니다. 성범죄 증가가 성상품화 때문이라면 각종 살인율 증가 및 범죄율 증가가 대중매체에서 다루어지는 범죄 장면에 의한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관계가 아예 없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많은 범죄가 미디어에 의해 발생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발언해 주세요.
미디어에서의 성상품화로 인해 성범죄가 증가하였다는 통계, 혹시 조사해 오셨습니까?
저희가 조사한 결과 미디어 속 성상품화 영향으로 인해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통계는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미디어에 의한 영향은 극히 일부일 뿐입니다. 따라서 성상품화 반대에 대해 성범죄 증가를 이유로 내세우기에는 다소 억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에 반대 측 의견 있으십니까? 네, 없으신군요. 더 이상 반대 의견 없으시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유토론입니다. 이외 다른 미디어에서의 성상품화에 대한 의견이 있으신다면 자유롭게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대 측 말씀해 주세요.
소셜커머스 속에서의 성상품화입니다. 최근 소셜커머스 쿠팡에서 실제 일반인 여대생의 신체 부위를 본따 만든 성인용품으로 인해 논란이 일어난 것을 아십니까?
성인용품 같은 경우는 자유 아닙니까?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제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생산하고 판매하고 필요한 사람은 그 제품을 찾아 구매 사용하는 것이 잘못되었습니까?
여기서 말하고 싶은 문제는 성인 용품 자체를 판매한다는 점이 아닙니다. 쿠팡에서 물건 판매를 위해 실제 모델로 추정되는 여대생의 사진을 걸고 평범하고 건강한 일반인 여대생을 착안해 만들었다는 데 의도를 내걸었다는 점에서 여성을 성상품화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인용품 특성상 신체 부위를 본따 만들 수밖에 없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성의 신체 부위뿐만 아니라 남성에게도 적용됩니다.
네, 여성만의 문제는 아니죠. 남성의 신체를 본따 만들었다며 그 남성의 사진을 내건다면 그 또한 문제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 남성의 모델의 사진을 내건 사례는 찾아볼 수가 없었으나 여성 모델의 사진을 이용한 사례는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해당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 실제 모델의 사진을, 특히 여성 모델의 사진을 이용한다는 것 자체가 성상품화라는 말입니다.
성인용품을 판매하는 기업의 특성상 기업의 수입을 위해서는 다소 자극적일 수 있는 멘트를 사용하여 판매를 촉진하는 것이 마케팅의 전략입니다. 이는 하나의 마케팅 전략일 뿐 여성을 성상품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케팅 전략으로 여성 성상품화를 택한 것 아닙니까? 결국엔 이 마케팅 전략이 성상품화를 이용했다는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아, 네네. 지금까지 대중문화에 나타난 여성 성상품화에 대한 찬반 토론 잘 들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네, 지금까지 올드